네, 안녕하세요. 에너지 충만, 필 충만, 김충만입니다. 저희 시즌2의 금보라는요, 1부와 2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1부는 라디오로 매주 토요일 오후 5시에 금강FM 104.9MHz로 송출됩니다. 2부는 너튜브 금강FM 104.9 채널에서 매주 일요일 오후 5시에 업로드되니 많은 시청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보라 시즌2의 두 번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특수 영상 제작과 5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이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17학번 특수영상제작과 박진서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17학번 이제 차기 학회장을 맡은 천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주영 씨 반갑습니다.
네, 저는 특수영상 제작과 17학번 유정한입니다.
네. 아, 정한 씨 반갑습니다.
네, 저는 20학번 이번 신입생 조성환입니다.
아, 신입생 환영합니다. <laughs> 네.
네, 저는 특수영상제작과 홍보부장 맡고 있는 19학번 송현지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개인마다 별명이 하나씩 있다고 하던데 별명 한 번씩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 셋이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되게 엄청 친해요.
네.
그래서 살짝 삼새끼.
네. 삼새끼? 왜 삼새끼일까요?
이게 삼시세끼에서 영감을 좀 받아가지고 예.
네네. 뭐 역할이 따로 있나요?
있죠.
네, 그럼 어떻게 본인은 어떤 역할?
저는 양현석 느낌 있고, 양현석 느낌, 그 느낌이고.
양현석. <laughs> 네.
네.
그리고 옆에 분은
장금이, 네, 차승원 역할, 네, 좋아합니다.
차승원. 아, 네. 요리도 잘하시나요? 아, 네네.
예.
또 유해진.
저는 유해진.
<laughs> 야, 이거 못 보여드려서 아쉽다. 정말 닮으셨거든요. 그 다음은 또 아, 빼야기, 햇병아리.
저는 신입생이라 삐약이로.
네.
저는 우렁각시입니다. 특영제.
아, 오랑각시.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 너의 학과는입니다. 이 코너는 특수영상 제작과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코너인데요. 사실 뭐 이 코너는 학과 자랑하는 시간입니다. 특수영상 제작과는 어떤 학과인지 궁금해요. 어떤 걸 배우고 어떤 과인지를 좀 소개를 받고 싶은데 아까 홍보부장이 있으셨으니까 홍보부장님이 이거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네, 저희 과는 이제 간결하게 말씀드리면은 영화, 광고, 드라마 등의 분야에서 이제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한 모션 그래픽, VFX, 3D 컴퓨터 그래픽의 실무형 이런 특수영상 제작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고요.
네.
네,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CG를 배우는 과죠.
대표적으로 좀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직업은 어떤 거죠?
저희 과가 제일 많이 가는 분야는 이제 2D 합성 쪽이거든요. 2D 합성 전문가.
근데 2D면은 요새는 4D까지 나와 있는데 왜 2D로 더 가는 거죠?
<laughs> 아, 여기서의 2D는요, 평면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예. 아, 제가 알고 있는 그 4D랑은 다른 건가요?
<laughs> 네, 좀 다른 거예요.
아, 제가 무지했습니다.
아니요, 맞긴 맞는데, 맞긴 맞아요.
네. 예. 네네네.
네, 4D, 2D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거를 작업을 할 때 아까 포토샵이랑 뭐 일러스트를 또 사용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것도 이제 학과 내에서 배우는 수업 중에 있는 건가요?
네.
커리큘럼에?
네, 그렇죠. 저희 학과에서 좀 굉장히 다양한 툴을 배우는데 좀 용이한 뭐 프로그램 이름을 얘기해도 아, 네, 다른 것도 있죠.
네네네. 뭐 어떤 게 또 있죠? 아니, 포토샵이랑 일러스트 말고도 또 있나요? 또 어떤 걸 배우죠?
뭐 마야, 네, 마야라는 이제 3D 마야, 네, 마야라는 이제 3D 프로그램 툴이 있고요.
마야? 마야. 아, 죄송합니다. 네. 무지했습니다. 네, 마야. 네. 아, 3D. 네.
네, 뭐 애프터 이펙트, 뭐 누크, 예, 2D 합성 프로그램 뭐 그런 거 등등.
아, 애프터 이펙트. 야, 듣기만 해도 정말 전문가스럽고 머리가 아프네요, 벌써. 예. 그럼 실제 영화도 이렇게 학생들이 만드는 것도 있나요? 수업이? 뭐 어떤 영화를 만들어서 CG 처리를 해서 과제로 내라.
영화. 네. 네.
뭐 이런 것도 혹시 있나요?
네, 그런 비슷한 과제물들이 있는데 이제 교수님이 어떤 한 파일을 주시면은 이제 이거를 영화 룩으로 한번 만들어 봐라 하면 이제 저희가 창작해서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네네네. 이야, 진짜 이게 다들 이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듣기만 했을 때는 제가 몰라서 이 용어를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어떤 꿈을 가지고 특수 영상 제작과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됐는지가 궁금해요. 왜냐면 각 개인마다의 뭔가 꿈이 있고 뭐 내가 이거를 전공해서 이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것도 있을 테고, 그리고 뭔가 특수 영상 제작과만의 매력을 느꼈으니까 입학을 했을 것 같은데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떤 계기로?
아, 네, <laughs> 저는 이제 뭐 유튜브 편집자 그런 걸 생각하고 왔었는데 이제 과에서 배우는 게 특수 영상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영상이나 아니, 영화나 드라마에서 뒷배경 만드는 그런 걸 매트 페인팅이라는데 그런 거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그게 CG 처리랑 다른 건가요?
비슷한 거, 네.
그냥 이제 언어 사용이 좀 다른 것 뿐이네요. matte painting, CG 이런 차이.
네, 네.
네, 그 CG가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CG 안에 매트 페인팅이 있다고.
왜 우예진 씨가 얘기 안 하시고 왜 홍보부장님이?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욕심이 있네요.
아, 멘트 욕심 있군요. 아, 알겠습니다. 이따 멘트 기회 많이 드릴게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학과의 자랑이자 장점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과의 자랑은 그 멘토와 멘티가 활성화돼 있어서 선후배 간의 관계가 활발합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학과에 이제 멘토와 멘티가 이제 잘 돼 있어서 아, 선후배 관계가 좋다. 아, 그게 예시가 지금 이거네요.
네.
우리 신입생분이랑 우리 양현석 씨랑 이 멘토 멘티를 통해서 이제 만나게 된 거고, 아까 또 들은 바로는 사전 미팅 때 이 후배님이 선배님한테 계속 술 한잔 사줘라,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제 들었었는데 맞나요?
아, 예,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아, 예. 그래 돈을 많이 썼나요? 뭐 술값으로 뭐 많이 사줬나요?
돈, 예? 아, 아니 많이는 아니고 몇 번.
아, 일단 쓰긴 썼네요. 아, <laughs> 몇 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특수 영상 제작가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홍보부장님 한번
아, 이게 저희는
생각하세요. 다 물어볼 거예요. 네.
밤샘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특수 영상 제작가는
밤샘 그만 좀.
밤샘 그만 좀, 그만 좀. 아, 네. 우리 신입생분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그냥 특수 영상학.
특수영상화. 네, <laughs> 좋습니다. 역시 신입생다운, 예, 우리 햇병아리다운, 예, 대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각자 질문에 대해서 얘기를 잘 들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간의 모든 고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금강의 보이는 라디오 금보라!